아, 웃으면 안 되는데?
아니, 그 편집으로 웃음기 다 제로 없애.
응.
사람들이 막 더럽게 먹는다고 하는. <laughs> 아이씨. 정말 내가 이거 먹으러 왔다가 무슨.
멋져요. 짜짜짜.
난 안 멋있는데.
내가 언니 이렇게 순간적으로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씩씩 해도 돼. 내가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
네?
진지한 언니의 모습.
그만해. 와, 진짜.
나 배속도 해줄게. 걱정 마.
사람들이 막 더럽게 먹는다고 하겠다.
내가 그럼 삭제할게. 신고까지 해줄게.
완벽해. 이 내 포크니, 네 포크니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조금만 계피 가루. 음.
생크림을. 재밌어?
음.
박력, 박력 넘치는 여자 같지 않아? 응.